오, 진짜 물고 있다. 오케이. 흐이짜! 흐이짜! 신발이 차에 있는 줄 알았더니, 아. 자, 달려보자. 아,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서, 아, 흐린 날씨에도 낮에는 아, 힘들어요. 그래서 저녁에 나와봤는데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또 근데 저녁에 나오다 보니까 멀리 있는 좀 가기가 힘들고 가까운 낙동강에 나와봤어요. 사실 다른 포인트를 가려고 했는데 붕어조사님들이 아주 그 핵심 포인트를 다 차지하고 계시더라고요. 큰 놈으로다가 그냥 딱 한 마리만 잡고 가겠습니다. 오케이, 입질. 흐이짜! 흐이짜! 흐아! 야! 샤! 오! 좋아! 야, 이거 어떻게 꺼내냐? 야! 야! 씨. 어디 보자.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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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 에, 아우, 씨. 야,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아, 역시 낙동강 배스는, 아, 마르지 않았어요. 야, 이쁘다. 아, 역광이니까 이쪽으로 한번. 야. 아, 원래 착수 후에 스테이를 그렇게 오래 주지 않는 편인데 입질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뭐 한 장씩 기다려봤더니 갑자기 입질을 해주네요. 오늘은 좀 인내심을 갖고 느긋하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상황이 풀과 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상황이라서 아, 낚시하기 진짜 까다롭네요. 걸핏하면 뒷백이고 백래쉬 액션 한번 가자.
오, 진짜 물고 있다. 오케이. 흐이짜! 흐이짜! 후! 이야, 힘 보소. 와! 이야! 역시 백래쉬 액션. 야, 근데 이놈 좀 작네. 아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아주 힘이 당차네요. 백래쉬 푸는 동안 물어줬어요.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백래쉬 액션. 후!